최소 30년 이상 볶음밥, 짜장면, 짬뽕 등 저마다의 주력 메뉴로 오랜 시간 사랑을 받고 있는 서울의 노포 중국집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노포 중국집은 1981년도에 개업해 40년이 넘는 세월을 이어온 신성각입니다. 짜장면 한 그릇을 주문해도 주방에서 탕탕 내려치는 소리가 들리는 정직한 중국집입니다. 신성각은 중식계의 평양냉면이라는 수식어를 달고 있는데 이유는 바로 속 편한 짜장면이 주력이기 때문입니다. 중식이 그렇듯 밀가루와 기름기가 많아 입에서는 즐겁지만 먹고 나면 속이 더부룩한 경우가 있는데 속이 예민한 이들이더라도 걱정 없이 갈 수 있는 곳입니다. 케찹과 파인애플이 들어가지 않은 북경식 탕수육의 맛. 저는 북경식 탕수육 소스 혹은 간장 베이스로 만들어진 탕수육 소스를 좋아하기 때문에 제 입맛에 딱 맞았어요. 두 번째로 소개할 노포 중국집은 창신역 4번 출구에서 나와 걸어서 5분 거리에 있는 옛날 중국집 금문장입니다. 간판도 없지만 문에 대문짝만하게 쓰인 짜장면 편의점을 발견했다면 제대로 찾아왔습니다. 짜장 소스가 곁들여져 나오는 볶음밥 가격은 4,500원으로 착합니다. 배불리 먹을 수 있는 짜장면 한 그릇의 가격은 단돈 3,000원입니다. 수타면은 아니지만 주문 즉시 면을 뽑아내오기 때문에 탱글한 식감이 살아있습니다. 부먹러에게 제격인 탕수육 역시 먹기 좋은 크기에 도톰한 두께까지 12,000원이라는 가격이 믿을 수 없을 정도입니다. 간장에 고춧가루를 살살 풀어서 찍어 먹으면 아주 그만인 식사 한 끼가 될 것입니다.
최근 몇몇 유튜브를 통해 알려지기 시작한 노포 중국집입니다. 사실 영등포 일대에서는 이런 노포 식당들이 꽤 많은데 휴게텔이라고 적힌 정체를 모르는 찻집과 주방설비 매장 사이에 끼워져 있어 외관만 보더라도 최소 반세기는 넘었을 법한 비주얼이 느껴집니다. 1975년부터 자리를 잡은 동순각은 담백한 고추짬뽕과 뜨끈뜨끈한 소스를 한가득 부어서 꾸덕하게 먹기 좋은 간짜장이 가장 맛있습니다.
사진 계속 찍고 계시는구나.
인근의 설비 업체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 곳으로 노포 분위기가 물씬 느껴지는 매장에서 식사도 가능하지만 전화로 배달 주문이 가능한 곳입니다.
항상 신경 쓰지 마.
커피보다 저렴한 짜장면으로 유명한 방산시장의 중국집 방산분식입니다. 이름은 분식이지만 간판에 버젓이 짜장면이라는 글귀가 보입니다. 보통이 3,300원, 곱빼기가 3,500원이라는 믿을 수 없는 가격인데다 짬뽕, 울면, 간짜장, 볶음밥 등 일반 중식당에서 맛볼 수 있는 메뉴까지 겸비했습니다.